근데 진짜 챔피언마다 그런 게 다 있지 않아요? 카서스에 대한 인식은 어때요? 나는 약간 조용한데 좀 또라이 느낌. <laughs> 카서스? 킨드레드도 그치. 킨드레드 성격 있지.
함정이다.
약간 좀 성격 많이 나빠. 킨드레드는 좀 많이 나빠. 내가 <laughs> 느끼기론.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퍼스트 블러드.
경험치를 포기하시네 결국. 우리가 너무 죽일 듯이 달려드니까 <laughs> 집에 갈 수밖에 없긴 한데.
그래, 이게 팀워크지.
다이브할 기세로 막 앞으로 오는데 돈 줄 바에 그냥 집 간다. <clears throat> 그런 느낌. 근데 진짜 1레벨 우리가 유리한데 싸움 걸 거면 사거리 차이 이용해서 여기서 싸우지. 아니면 라인 밀든가. 이득 볼 수 있는 방법이 엄청 많은데 그 많은 방법을 제치고 손해볼 수 있는 방법을 선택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깨알 주문도 두꺼움. 아니 4명인 걸 몰랐네.
적을 더블 킬.
5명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난 3명인 줄 알고 다 들려 했어. 5명이 바텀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텔포도 안 들고 그냥 라인전 포기했나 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카이사가 먹을 수 있었을란가? 못 딸까봐 땄는데. 5레벨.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나도 이기긴 해.
금방 가요.
궁 있어서 못 쓸 거야. 쓰면 카서스가 손해임.
좋은데?
이번 카이사는 좀 즐교를 한다. 잘하는 카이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두 명 딸 생각으로 간 거 같은데
적 더블 킬.
아쉽네. 두 명이 죽는 각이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키아나 미아라는데. 집 갔네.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빙그르르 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생각 좀 해볼까나?
뭔가 아펠리오스 상대로는 웬만하면은 쉬운 것 같아요. 라인전이 아펠이 초반이 약한데 초반을 약한 거를 인지하고 플레이하는 사람을 많이 못 봐서
우와, 어지러워.
운영도 중요하고 피지컬도 중요한 챔피언인 듯 아펠리오스는.
학살 중입니다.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뭔가 이렇게 망한 아펠리오스들을 너무 많이 봤어. 우리 팀이든 적팀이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Double kill, double kill, double kill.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Nice. 재밌군. 쓰레쉬도 솔직히 좀 어려운 챔피언이어서 아펠리오스 마냥? 막 무조건 그랩을 끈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그랩을 끌려다가 죽는 쓰레쉬를 너무 많이 봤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킬. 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조합. 이게 카이사가 선pick 박았잖아요. 1pick으로. 근데 그렇다고 막 노틸러스 막 이런 거 한 게 아니라 저는 이 조합을 진짜 좋아한단 말이에요. 캐리력이 있는 조합이랄까? 카이사가 잘하면 재밌거든요? 재밌는 조합. 근데 카이사가 잘해서 너무 재밌어 지금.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깝다. 그냥 빡 들어가도 괜찮긴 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카이사만 뚫어져라 보고 있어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은 될 것 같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재밌다. 금마 출신 원딜이네.
소환사분이 게임을
확실히 금마 원딜은 달라, 진짜. 다이아랑 마스터랑 차이가 심해. 이런 거 약간 시원시원해서 재밌었다. 딱 해줄 때 해주고. 이번 판이 제일 재밌었다. 최근 했던 판 중에.